32강으로 한번 해볼까요? 오케이. 어우, <laughs> 약간 부담스럽네. 저의 원래 그 이미지로는 하비가 더 좋았는데 화면에 보이는 이 이미지는 말론이 나은데요? <laughs> 말론이 나은 것 같은데? 저만 그렇게 생각하나요? <laughs> 전 말론으로 가겠습니다. 이거는 에비게일로요? <laughs> 이거는 빈센트가 더 귀여우니까 빈센트로 갈게요. 아니, 강아지랑도 한단 말이야? <laughs> 여러분의 선택은 어떻습니까? 강아지와 엘리엇. <laughs> 오케이, 강아지로 갑니다. 에밀리와 알렉스. 아, 이거 약간 고민된다. 에밀리는 본인의 세계가 있는 친구죠. 그 알렉스는 뭐 하는 친구더라? 농구 좋아하는 친구인가? 사실 비춘 이미지는 에밀리가 더 귀엽긴 한데. 에밀리? 아, 그래요? 자상하고, 예쁘고 자상하고. 그러면 제가 여기를 찍겠습니다. 찍어서 선택되는 대로 하죠. <laughs> 알렉스네요. 오케이. 마법사와 로빈. 제가 리택이 마법사가 진짜 예쁘거든요. 로빈으로 가겠습니다. 샌디와 윌리. 아저씨 꼴이 너무 누치한 거 아니야 이거? 샌디로 가겠습니다. 샌디는 근데 바닐라도 꽤 예쁘네. 나중에 찍었나봐 도트를. 말과 제스. 그래도 제스로 갈게요. <laughs> 말이 더 편하긴 한데. 샘이랑 세비 중에서는 세비 가겠습니다. 샘 머리가 너무 손오공이야. 캐롤 알렉스 중에서는 알렉스 가겠습니다. 에비게일 샌디. 솔직히 이 이미지만 보면 저는 샌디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지금 나온 애들 중에. 아, 진짜요? 보라색으로 잘 바꿨다. 근데 개성이 있어졌어. 그러면 지금 화면에서 예쁜 애로 가겠습니다. 샌디 가겠습니다. 이거는 내가 예상했던 구도인데 화면에서 예쁜 애 가자. 화면에서 예쁜 애가 알렉스가 화면에서 더 예쁜 것 같은데? 세비보다? 원래는 제가 세비를 제일 좋아하거든요. 근데 화면에서는 알렉스가 더 예쁜 것 같아. 알렉스 가겠습니다. 웃고 있네 미세하게. 알렉스 샌디? 샌디가 제일 예쁘네. <laughs> 우승은 샌디입니다. <laughs> 할머니 친근감 개쩔어 사랑해요. <laughs> 샌디 와우! <laughs> 쿨하게 우승했습니다.